안녕하십니까. 꾸러기샘의 아이웃음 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유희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아이들한테 그 통통통 그 영감님이라는 손유희가 있습니다. 이 손유희를 조금 각색해서 우리 아이들 조금 더 웃음을 선사해주고 좀 더 재미있는 손유희를 만드는 하나의 손유희 방법인데요. 자, 한번 저랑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먹 두 개 치시고요. 자, 노래를 부르면서 함께 합니다. 자, 이렇게 합니다. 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 코주부 영감님, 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짠! 자, 이게 기존 그 어린이집 유치원 선생님들이 하는 손유입니다. 자, 이거를 조금 더 재밌게 한번 각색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선생님이랑 통통통 영감님 우리 따라해 보세요. 자, 시작. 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콧구멍에. 안돼, 콧구멍에 넣으면 안돼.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하면서 딱 아이를 집중시키는 그런 어떤 손유희 활동인데, 마지막에 손을 무릎에를 하지 않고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콧구멍에 하면 안 돼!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laughs> 재밌죠? 자, 그러면 또 하나, 아이들이 코도 그러지만 또 뭐 예를 들면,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겨드랑이에. 안 돼! 정말로 냄새난다. <laughs> 자, 이렇게 겨드랑이에다 댔다가 코에다 대면서 냄새가 난다는 그런 표현을 하시면 또 아이들 굉장히 좋아할 겁니다. 자, 또 하나 해볼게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똥꼬에. 안 돼! 똥꼬 안 돼! 똥 냄새 난다. <laughs> 이렇게 해주시면 아이들은 또 코나 뭐 겨드랑이, 또 뭐 발도 마찬가지겠죠. 뭐 발냄새, 엉덩이, 엉덩이 냄새나. 이렇게 이렇게 어떤 신체 부위를 좀 더 냄새나는 부위를 <laughs> 아이들도 좋아하니까 그렇게 살짝 하면서 재밌게 아이들 웃겨주는 손유희. 자, 통통통 영감님 오늘 한번 배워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아이 웃음, 아이들이 웃음을 웃음을 많이 선사해 줄 수 있는, 우리 아이들한테 웃음을 줄 수 있는 그런 활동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